여름에 나가기만 해도 더워서 피부에 열감이 금방 오르잖아요. 피부 열감 안 잡아주면 모공 넓어지고 피지가 폭발하면서 트러블이 올라올 수 있어서 관리를 잘해줘야 되는데 열감을 낮추는 동시에 수분감을 잘 챙겨줘야 피지 분비량도 줄고 트러블이랑 모공도 지킬 수 있어요. 먼저 수분감 있는 토너로 수분감을 넣어주고 이런 쿨링감 있는 마스크팩을 사용하는데 민감하고 트러블 피부여서 진정이 필요하시면 진정 성분이 들어간 쿨링팩을 사용해주시면 되고 사용 전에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꺼내서 사용해주시고 쿨링기로 마사지를 해주면 열감이 조금 더 내려가요. 진짜 너무 시원해요 진짜. 이거 할 때 저는 목에 있는 열이 얼굴로 못 올라오게 뒷목의 열감도 같이 빼서 온도를 내려주고 있어요. 팩을 떼주고 나서도 은은하게 시원해요. 그 다음 수분크림으로 마무리 수분 보충해주면 끝이에요. 그 다음은 알로에팩을 해주는 건데 알로에팩이 좁쌀 진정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피부 열감 빼는데 정말 좋아요. 세안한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바르고 알로에젤을 넉넉히 올려준 다음에 이분의 일 화장솜을 차가운 물에 적셔서 흐르지 않을 정도로만 짜주고 얼굴에 올려준 다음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후에 떼내고 잔여물은 붙여준 솜으로 닦아준 다음에 충분히 흡수시켜주고 바로 다음 스킨케어 하시면 돼요. 저는 세럼이랑 크림까지만 바를 건데 피부 타입에 따라 조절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걷어낸 다음에 가볍게 물 세안하고 스킨케어 하셔도 되니까 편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피부 열감도 내리고 모공도 지키고 트러블 관리에 피지 관리까지 끝!